반갑습니다. 성공 트레이너 김세융입니다. 저는 지난 11년간 성공학을 집중적으로 연구를 하였고요. 2016년 시크릿의 주인공 영혼을 위한 닭고기 수프의 저자 잭 캔필드 스승님으로부터 한국 최초 석세스프린서플 성공 트레이너 자격을 이수하게 됩니다. 석세스 프린시플은 지난 40년간 100만 명을 대상으로 무수히 많은 성공 사례들을 배출한 검증된 프로그램이고요. 그리고 저는 이를 바탕으로 해서 국내에 빅윈이라는 책을 출간하였습니다. 현재는 잭캔필드 코리아 주식회사 오석세스데이 대표이사로서 14기까지 석세스프린서플 정규 트레이닝 수료생을 배출하였습니다. 오늘은 무조건 실행하기만 하면 작동하는, 그리고 그 방법도 초간단한 확언 작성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법칙이라는 건 어떤 거죠? 남녀노소, 흑인이든 <laughs> 백인이든 어린아이든 나이든 사람이든 누가 실행을 해도 작동하는 거, 비밀번호를 알면 문을 바로 열 수 있는 거, 이게 바로 법칙이거든요. 성공 법칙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죠. 누가 실행을 하든 어떤 걸 실행하든 언제 실행을 하든 어떤 상황에서 실행하든 무조건 작동해야 되는 게 성공 법칙인 거예요. 확언도 마찬가지죠. 법칙이라고 한다면 무조건 작동을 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실 때가 있을 거예요. 확언을 계속 하는데 이게 왜 작동을 안 된다는 생각이 들지? 이럴 경우에는 카운터 이펙트라고 하는데 정반대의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확언을 하게 될 때 확언이 작동을 안 하는 것은 이 카운터 이펙트 때문인데, 저는 이것을 청개구리 효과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우리나라에 마땅한 그게 없잖아요. <laughs> 제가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들여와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이 청개구리 효과는 뭐냐면 정반대의 효과를 내는 거예요. 한 만에 한 명 정도가 이제 발행이 나타나게 되는데, 제가 이제 트레이닝을 받는데 이제 확언을 교육하고 실제로 실습을 하잖아요. 이제 확언을 이제 외치는데 갑자기 이제 잭 선생님이 이제 확언이 안 되는 분이라던가 확언에 대해서 뭔가 좀 다른 느낌을 갖는 사람이 있으면은 나오라고 하는 거죠. 그 사람을 한 명을 이제 나오게 하고 또 다른 사람 한 명이 이제 나왔어요. 아무나 이제 추출해가지고요. 그래서 이상한 확언에 대해서 뭔가 그런 감정을 갖는 사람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사람이 이제 나왔죠. 그리고 두 명을 각각 이 머슬 테스트라는 걸 진행을 합니다. 이제 근육의 힘을 통해 가지고 확언의 효과를 이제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 명은 아무런 이상이 없었어요. 정상으로 나왔는데 한 명은 이제 근육의 힘이 완전하게 약해진 거죠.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건 우리가 말을 할 때 확언에는 뭐 에너지가 흐르잖아요. <laughs> 바이브레이션, 진동 주파수가 생기고 에너지가 흘러가지고 그게 작동하고 눈에 보이지가 않으니까 우리가 유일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은 눈이에요. 눈. 눈으로 확인하는 거, 신체의 변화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걸 머슬 테스트로 할 수가 있는데 다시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서 말씀을 드리면, 한 명은 확언을 하고 나서 힘이 더 세졌는데 한 명은 확언을 하고 나서 힘이 더 약해진 거예요. 그 원인이 뭐냐면 이제 카운터 이펙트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바로 제가 이름은 청개구리 효과거든요. 그럴 때는 저희가 이제 얘기하는 게 뭐 EFT를 친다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 EFT 이제 들어보신 분들도 이제 계실 거예요. 신체적인 전 자극을 통해 가지고 이제 확언을 실제로 효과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이것들은 솔직히 난이도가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그리고 트레이너들과 함께 해야지 이걸 내가 좀 완벽하게 습득하고, 일단 머슬 테스트를, 이 근육 테스트를 누군가 해줄 사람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2인 1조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제 트레이닝 현장에서 진행이 돼야 된다고 이제 늘 말씀을 드린 거고, 그렇다. 이 청개구리 효과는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EFT tapping을 치거나 머슬 테스트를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우리가 하기 어려워요. 그럼 두 번째 방법은 뭐가 있냐면, 확언의 이제 기본 개념을 이제 알면은 이 두 번째 방법을 활용할 수가 있어요. 확언은 뭐죠? 이미지를 말로 옮겨놓은 거예요. 시각화나 확언이나 똑같은 겁니다. 사실은 확언은 그걸 말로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게 있냐면, 나는 부자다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확언을 했다고 해볼게요. 나는 부자다라고 얘기했는데, 뭐야, 나는 뭐 부자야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막 이런저런 생각이 들면서 오히려 뭐 반감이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드러나는 반감이 있을 수도 있고, 나는 의식하지 못하지만 뭐 흔히 얘기하는 그 잠재의식, 굳이 이제 이걸 저는 구분해서 이제 얘기는 안 하려고 하는데, 내 깊은 어떤 내면의 세계에서 내가 나는 부자다라고 얘기했는데 뭔가 이 부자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라던가 어떤 과거의 어떤 트라우마들로 인해서 역효과가 나는 거죠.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나는 부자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을 다 빼요. 내가 부자라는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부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부자, 그냥 부자라는 단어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나도 부자도 아니고 너도 부자도 아니고 그냥 부자. 이럴 경우에는 거부감이 없어요. 부자나 부를 떠올리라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제가 그 돈을 위한 황무따 있죠. 확언 무작정 따라하기. 거기에 엄청난 매출, 엄청난 성공이라는 걸 넣었어요. 내가 매출을 올린다는 게 아니라, 내가 성공한다는 게 아니라, 당신이 성공한다는 게 아니라, 그냥 매출이라는 그 단어, 그냥 매출이라는 현상이 있고 성공이라는 현상이 있다는 거죠. 엄청난 매출, 그냥 엄청난 성공. 아, 내가 했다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걸 자연스럽게 말하면서 말하게 되면 떠올리게 되는 거예요. 즉, 확언이 이미지에서 확언으로 가잖아요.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늘 가역 반응, 즉 양방향을 생각하지 않고 있어요. 마음에서 꼭 몸으로 가려고 해요. 하지만 몸에서 마음으로 가는 걸 생각 안 하죠. 마음을 바꿔야지 몸이 바뀌어진다 막 무조건 하는데, 이게 가역 반응, 즉 일방통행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확언을 통해서 이미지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확언을 통해서 시각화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엄청난 매출, 엄청난 성공, 단어만 딱딱 얘기하라는 겁니다. 결론은. 즉 그 단어들을 통해서 내가 그 이미지를 떠올리는 거죠. 내가 매출을 올린다는 게 아니에요. 내가 성공한다는 게 아니에요. 당신이 성공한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거부감을 갖지 않도록 한다는 거죠. 청개구리 효과가 솔직히 나타나는지 안 나타나는지 우리가 지금 테스트를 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머슬 테스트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나는 EFT도 몰라. 다 몰라. 괜찮아요. 그냥 성공, 부자, 매출. 내가 자영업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찾아오시잖아요. 4기에 찾아오신 서이사님, 일매출 150에서 200 정도 하셨는데 800만 원 만드셨잖아요. 그래서 2억 넘게 찍으시고, 걱정거리가 뭐냐면은 지금 매출이 너무 많이 나와서 지금 걱정인 거예요. 그게 지금 처리하기가 어려워가지고 이 법인 전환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미리 준비를 하셨어야 되는데 준비를 안 하시니까 매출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대처가 안 되는 거예요. 저희 11기의 안이사님, 마찬가지 자영업 하시는데 재료가 없어가지고 지금 못 팔고 계세요. 재료가 없어가지고 막 빌려서 팔아야 되고 손님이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막 문을 계속 닫아야 돼요. 그만 오시라고 막 말씀드려야 되는 지금 상황이거든요. 매출 아예 그냥 영수증 증서를 저한테 보내셨잖아요. 그분들이 다 하신 게 뭐냐면은 확언이잖아요. 어떤 확언 하셨죠? 황무따에서 나오는 이런 단어. 그분들이 확언이 작동하는 게 키포인트가 뭐냐면 이 청개구리 효과를 다 없애버리신 거예요. 처음에 이 황무따를 하시면서 굉장히 마음이 편해지셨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이유는 뭐죠? 이 청개구리 효과가 싹 다 들어간 거예요. 기존에 어떤 막 중구난방으로 이제 접해지셨는데 그런 것들이 싹 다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편해지실 수밖에 없고 이 청개구리 효과가 싹 없어지게 되니까 바로 확언이 작동해서 매출 증대. 근데 사실 이 풍요라는 게 매출만 증대되는 건가요? 아니에요. 인간관계, 건강, 지역사회, 커뮤니티, 성장, 삶의 7가지 영역이 골고루 다 풍요롭게 되는 거예요. 어떤 거냐면 이 풍요라는 게 돈만 벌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돈이 오는 사람은 돈만 오는 게 아니라 이 모든 삶의 영역에서 전반적으로 풍요로워지게 됩니다. 왜냐면 삶의 이 웰빙의 풍요의 흐름, 이 웰빙의 에너지라는 게 모든 영역에서 다 그러니까 우리가 나눈 거지 이것들이 다 함께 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인간관계에도 회복이 엄청나게 되셨잖아요. 뭐 어떤 가족관계, 개인적인 얘기라서 말씀드리기 그러지만 그게 수십 년 동안에 그런 무엇던 것들이 해결이 되시고, 이 건강, 건강도 바로바로 치유되시고 이런 아팠던 것들, 제 건강도 개인적인 얘기니까 말씀드리기 참 그래요. 그런 것들 다 치유되셨잖아요. <laughs> 저희 이사님들. 내가 전반적인 웰빙, 전반적인 풍요를 원한다 라고 하면 이 단어, 그냥 부라는 것을 외치는 거죠. 성공이라는 것을 외치고 웰빙이라는 것을 외치고 그런 것들을 단어를 외치는 거죠. 단어에다 조금 더 넣어서 엄청난 성공, 엄청난 매출이라는 걸 외치는 겁니다. 저희 유튜브 그 댓글에다가 나는 어떠한 단어를 선택을 하셨는지, 어떠한 풍요로운 것들을 선택을 하셨는지, 사랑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괜찮아요. 굉장히 좋아요. 그런 거는 전반적인 웰빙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감정의 단계를 올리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아요. 그래서 내가 선택한 단어들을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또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고요. 또 문장을 또 간단한 문장들, 수식어를 넣어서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 유튜브 댓글 또는 저희 카페, 커뮤니티 카페에 오시면은 제가 댓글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달아드리면서 피드백들을 드리면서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 힉스 선생님이 말씀을 하셨죠. Decide what vibration within you in dominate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내 안에 어떤 진동 주파수, 내 안에 어떤 감정이 지배적으로 있게 할 것인지를 결정하라는 거예요. 그건 어떻게 만들 수가 있죠? 우리가 바로 이 부, 성공, 건강, 풍요, 사랑, 자유, 감사 이러한 단어들을 그냥 지그시 외쳐주는 거죠. 앞에 나도 필요 없고 모두 다 필요 없고 다 빼셔도 됩니다. 이 청개구리 효과 때문에 안 되시는 분들은. 궁금하신 부분들, 그리고 내가 어떠한 확언을 진행하실 건지 밑에 아래에 유튜브 코멘트 또는 카페에 글 남겨주시고요. 상세히 설명되어 있는 석세스프린서플 트레이닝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한 가지 더 남아있죠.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셔서 많은 분들이 이 영상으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